자, 이제 아반떼 완전 신형입니다. 이십삼 년식. 요 차량의 컬러가 제가 오늘 입고 있는 요 옷 색깔과 거의 비슷합니다. 카키색. 네, 거의 보호색처럼 같은 보호색 같죠? 네. 이 색깔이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좀 비싸요. 근데 비쌀만 해요. 네. 아반떼 하이브리드 일 점 육 인스퍼레이션 최고 등급 차량입니다. 이십삼 년 오월 등록이고요. 주행거리는 이만 사천육백 킬로미터 정도. 네, 금액이 삼천구십만 원. 최신형입니다. 네, 형님. 보시면은 이제 이 바로 앞에 있는 차량과 어떤 게 차이가 나냐, 이 라이트가 많이 달라졌어요. 저는 옛-, 이 모르고 봤는데 옛날에 봤을 때 이게 소나타인 줄 알았어. 근데 아반떼더라고. 어쨌든 이 라이트가 많이 예뻐지지 않았나요? 저는 이거 소나타인 줄 알았어, 처음에. 네. 여-, 이, 여기서 이거 잡아주세요. 여기서 요 디자인에서 요 디자인으로 바뀌었어요. 디자인이 아주 앞에 전면 디자인도 완성도가 높아졌다. 어. 씨엔 세븐을 N으로 본 거 아이가? 아, 다른 지점 거. 그래, 오케이. 그래서 카키 색깔이고 외관에는 이상이 전혀 없다. 일 년도 채 안 된 차량이라서. 네. 인스퍼레이션. 요 차 저는 옵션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외관은 뭐 말할 것도 없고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 거의 새 거고. 네. 요런데 좀 찍힌 게 있네. 요, 요런 거. 요런 거 말고는 뭐 피피에프도 다, 피피에프도 다 돼 있고 엣지 캐치, 네, 다 돼 있어요. 차 깨끗합니다. 네, 휠 스크래치도 거의 없고 색깔이 좀 예쁜 것 같아요. 카키 색깔. 이런 소형차에 잘 안 나오는 색깔인데, 어, 예쁜 것 같아요. 맞죠? 거진 소나타 가격이죠. 좀 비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옵션이 좋아요. 나중에 옵션 보여줄게요. 어, 예, 예쁘긴 한 것 같아요. 어. 좋아요. 아주 좋아요. 김영일님 안녕하세요. 네. 뒤에는 달라진 게 없어요. 그냥 조금 블랙 하이 글로시가 좀 더 들어가고 요런 부분이 좀 입체적으로 요, 요, 어, 요 그대로네. 뒤에는 바뀐 게 거의 없네. 네. 네. 공간도 바뀐 건 없어요. 아, 요건 폴딩이 돼요. 앞에 건 안 됐잖아. 폴딩이 된다. 뒷자리 폴딩이 된다. 네. 아주 큰 장점이죠. 어, 공간을 확장할 수 있다는 거니까. 내 차 중고보다 비싸다고요? 어, 이 차가 더 신형에 가까우니까 비쌀 수 있지. 아, 요, 요 보고 외관, 외관은 깨끗해요. 외관은 뭐 거의 구십오 퍼센트 완벽합니다. 네. 실내가 베이지예요. 아, 기가 막히죠. 아반떼 베이지라니. 세상에 마상에. 아반떼 베이지 시트라니. 완벽합니다. 이 차 말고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사기, 그게 더 좋을 수도 있지. 어. 근데 또 나이 많은, 아, 나이가 어린데 또 그랜저 사긴 좀 그렇잖아. 어, 그래서 그 나이에 맞게 타는 것도 아주 큰 용기고 선택입니다. 네, 굳이 돈 따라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베이지 시트 뭐 요런, 요런 것까지, 아, 기가 막힙니다. 아주 베이지 시트라는 것 자체에 어, 저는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다. 이 뒷자리 열선도 있고, 네, 무려 이 단계로, 네, 요런 것까지 있다. 자, 여기서 놀라기는 이르고, 자, 보면은 운전석에 전동 시트도 들어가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갑니다. 아반떼 무려 메모리 시트라니. 오디오도 보세 오디오 들어갑니다. 보세 오디오까지 들어가서 아주 놀랄 노자다, 옵션이. 이게 트림이 그레이잖아요. 이게 핸들 스티어링 휠도 그레이입니다. 일체감 있게. 놀랍죠, 아주. 계기판도 전자 계기판 양쪽으로 다 돼 있습니다. 이런 것도 엘이디, 블루링크, 하이패스 다 들어가 있고요. 그 스마트 센스도 들어가 있어요. 어, 현대 스마트 어댑티브 크루즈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고 기가 막히죠. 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일 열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에어컨도 two zone 에어컨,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내비게이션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삼백육십 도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 그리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들어가 있으니까 방향지시등 넣으면은 사각지대 어시스트까지 화면에 뜹니다. 와우. 자, 아반떼 이런 옵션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왜 ambient light까지 들어가 있어요. 보이죠? 지금 보이나요, 화면? 아, ambient light 옵션으로 찾아볼까요? 보자. 설정에 차량 어디 있어? 아, 라이트. 실내 무드 좀 이렇게 ambient light까지 있습니다. 색상 뭐 있어요. 어쨌든 뭐 요렇게 있고, 자, 하이브리드라고 했잖아요. 연비가 어, 좀 내려갔네. 이십이 점 구예요. 제가 사진 찍을 때 이십삼 점 팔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주행도 안 하고 그냥 시동만 켜놔서 그런가 좀 떨어졌어요. 이십이 점 구예요. 이십삼, 이십사도 찍힌 거 봤어요. 미친 연비입니다. 자, 키도 하나, 둘, 셋, 카드키까지. 네, 완벽하지 않나요? 블랙박스도 있고 매뉴얼도 다 있고, 시트 베이지임에도 불구하고 뭐 이염되어 있는 거 하나도 없고, 안전벨트 이런 깜찍한 것도 붙여놓고 완벽합니다. 차가 뭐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있나. 금액은 삼천구십만 원이지만 아반떼를 필요한데 난 풀옵션을 타야겠다, 이거 사시면 됩니다. 새 차보단 싸니까. 새 차 사도 이 차 받는데 뭐. 네, 아주 완벽한 차량입니다. 연비 보셨죠? 네, 기가 막힙니다 차가. 네, 뭐 더 이상 뭐 말할 게 없는 차입니다. 키로수 감안하면 그렇죠, 삼천 할만하죠 옵션이. <laughs> 기가 막힙니다. 제 차 옵션보다 조금 더 안 좋습니다. 조금 덜 안 좋습니다. 네, 기가 막힌 차입니다. 옵션이 아주 많아요. 자, 이 차가 아반떼 하이브리드 일 점 육 인스퍼레이션 삼천구십만 원, 이십삼 년 오월, 이제 일 년 됐어요. 일 년 이만 사천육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삼천구십만 원. 옵션 아까 보셨듯이 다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